안녕하세요. 캡틴의 주식 하이킥입니다. 오늘 시장도 강했습니다. 그 강함의 원천은 대형주였습니다. 대형주의 강세나 그것이 속한 섹터의 흐름이 지수에 얼마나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치는지 실감하셔야 합니다. 또 반대로 거기서 차익이 쏟아질 때 시장이 받는 쇼크와 공포 또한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도 미리 헤아릴 수 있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기호지세라는 말이 있습니다. 달리는 호랑이의 등에 타고 있어 내릴 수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과연 누가 먼저 내리는지 지금 시장은 딱 그러한 형국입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입니다. 미국의 신규 부양책 논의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므누신 장관과 펠로시 하원의장은 부양책과 관련한 회담을 진행하기로 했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민주공화 양당의 초당파 의원들이 부양책 통과를 위해 구천억 달러 규모의 새로운 법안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도 어떤 코로나 부양책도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며 취임 이후에는 더 큰 재정 지원이 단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다우는 장중 사백 포인트 이상 급등하며 삼만 포인트를 다시 회복하기도 했고, 나스닥과 에스앤피는 종가 기준, 장중 기준 일제히 사상 최고가를 다시 썼습니다. 그러나 장막판 상승폭을 일부 축소하며 윗꼬리를 달아 부양책 타결에 대한 의구심과 고점 부담을 함께 느끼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화이자는 유럽 의약품청인 이엠에이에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요청했고, 이엠에이는 이십구일까지 이를 평가하겠다고 했지만 우리 시간 오후 정도에 승인 속보가 나기도 했습니다. 이엠에이는 모더나의 신청에 대해서도 늦어도 다음 달 십이일까지 별도의 평가 회의가 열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의 십일월 차이신 제조 피엠아이도 오십사 점 구로 십 년 만의 최고치를 기록하며 시장 예상치도 훌쩍 뛰어넘으며 글로벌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자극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상원 증언에서 이번 위기가 지나갈 때까지 경제 회복 지원을 계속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파월은 부양책이 신속 도입되어야 한다는 견해도 재차 밝히며 완화적 통화정책이 지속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는 이번 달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의 정책 변화를 요-, 요청할 준비는 되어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이번 달 연준의 액션에 대한 시장의 기대에 배치되는 발언입니다.
십이호의 빅스는 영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한 이십 점 칠칠 포인트로 마감하며 삼 대 지수의 상승과 조금 다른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우리 시장입니다. 뉴욕 증시 사상 최고가 경신에 고무되어 우리 양시장은 상승 출발하였습니다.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 출발한 코스피는 장 초반 외인은 현물 매수와 선물 매도, 기관은 매도의 진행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등 반도체와 엘지화학과 함께 시총 삼 대장의 초강세 속에서 강하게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장중 차익을 소화했지만 지지하는 흐름을 유지하다가 장막판 외-, 외인의 매수가 확대되며 지수는 상방을 보이며 장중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를 다시 갈아치운 이천육백칠십오 점 구공 포인트 일 점 오팔 퍼센트 급등한 양봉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 출발한 코스닥은 장 초반부터 상당히 강한 양매도가, 외인기관 양매도가 진행되며 오전장 대부분을 음봉권에서 보-, 보냈습니다. 오후 들어 외인의 매도가 감소되었고 두 시 이후 본격적으로 외인이 매수로 돌아서자 강하게 상승폭을 키우며 팔백구십구 점 삼사 포인트 영 점 구공 퍼센트 상승한 양봉으로 구백 포인트에 바짝 다가서는 마감을 보였습니다. 코스피에서 외인은 오천백오십삼억 매수, 기관은 이천사백팔십일억 매도를 기록했고 코스닥에서 외인은 이백육십삼억 매수, 기관은 천오백오십칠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코스피 구십일 점 육 퍼센트, 코스닥 팔십칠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고 거래대금은 코스피 십육 점 팔 조, 코스닥 십이 점 팔 조의 규모를 보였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코스피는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것이고 코스닥은 구백 포인트를 기록할 것이라고 말씀을 오래전부터 드려왔습니다. 코스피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엘지화학 등 삼 대장에게 외인 매수가 집중되며 일제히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것이 오늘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코스피는 지수 급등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빅스가 약보합 마감이지만 장중 대부분의 시간을 상승권에서 진행했다는 점과 선물에서의 외인 매도 포지션은 분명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지난주에도 이런 상황이 있었고 제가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그때 여지없이 강한 조정이 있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코스닥은 제약, 특히 바이오의 초반 약세가 오후로 갈수록 밑꼬리를 달며 시장의 부담을 덜어주었고 그것은 초반 강매도에서 매수로 돌려준 외인의 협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시장 장중에 아시아 증시는 보합권 혼조세를 보였고 미국 선물은 소폭 약세를 진행했습니다. 일 원 하락 출발한 원달러는 오 점 사 원 하락한 천백 점 팔 원의 음봉 마감으로 이천십팔 년 유월 중순 이후 최저점을 기록했습니다. 천백 원 이탈 위협 상황에 맞닥뜨렸습니다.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 출발한 선물은 일 점 팔 퍼센트 급등한 삼백오십팔 점 칠오 포인트의 양봉 마감이며 외인 매도 기관 매수를 보였고 베이시스는 콘탱고를 기록했습니다. 일 점 육삼 퍼센트 상승 출발한 코스피 빅스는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한 이십 점 일팔 포인트의 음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대형은 삼성전자가 육만 구천구백 원까지 사상 최고가를 높이며 이 퍼센트대 양봉을 보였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십만 구천오백 원까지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며 팔 퍼센트대 급등 마감으로 시총 팔십 조가 목전입니다. 엘지화학도 팔십사만 구천 원까지 사상 최고가를 높이며 시총 육십 조에 초근접하였습니다. 이 세 개의 삼 대장의 오늘 고점이 전부 대마디 앞에서 꺾였습니다. 그 정도로 대마디 심리가 존재한다는 것이 반증되었습니다. 우선주를 제외하고도 이 삼 대장의 시총은 코스피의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지금 상황에서 이들의 급등이 코스피를 대부분 끌어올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 대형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삼 퍼센트대, 셀트리온 제약 오 퍼센트대의 강세로 최근의 추세를 증명했고, 휴젤 삼 퍼센트대, 원, 원익 아이피에스 오 퍼센트대, 컴투스 육 퍼센트대의 강세를 보였지만 씨젠, 알테오젠, 제넥신, 카카오게임즈 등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오랜만에 강세를 보이며 시총 오조를 회복했습니다. 코스피 의약은 일 점 오사 퍼센트 상승 양봉이고, 코스닥 제약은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코스닥 바이오는 초반 일 퍼센트대 초약세 후에 밑꼬리를 달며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 음봉을 기록했습니다. 코스닥 아이티가 일 퍼센트대 강세로 지수를 주도했습니다. 테마로는 공인인증서 폐지로 키오스크, 보안, 핀테크 등의 강세와 스마트폰 터치 패널의 강세, 여행, 카지노, 보험, 은행 등이 강세를 보였고, 제지와 물류 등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오늘은 바로 에이치엘비 보겠습니다. 일 점 일 퍼센트 상승 출발한 엘비는 장 초반 거래량 없이 시초가 부근을 등락하는 흐름을 보이다가 비엠피 등 외인 프로그램 매수가 수급을 공급하며 동반 매수세를 일으키며 열한 시 사십오 분경 강한 수급 상황이 있었습니다. 백이십일 선까지 돌파하며 육십일 선에 근접했지만 이후 수급이 약해지자 이탈 매물들의 저항으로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그 상황에서 분봉상 지지선인 구만 삼천팔백 원의 지지를 보이며 장종료까지 윗꼬리를 일부 장악하는 흐름으로 윗꼬리는 짧게 있지만 백이십일 선을 회복하는 오랜만의 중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장중 변동폭 육 점 삼육 퍼센트, 평균가 구만 사천오백팔십구 원입니다. 어제의 삼백사십팔 퍼센트인 백이십이만 주의 정규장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외인 프로그램은 비엠피에서 강하게 매수를 보이며 수급을 바꿔줬고, 국내 계좌의 외인 매수 코드로도 상당한 매수가 유입되었습니다. 오월 이후에 가장 강한 외인 매수를 오늘 보였습니다. 기관의 소량 매도는 시장 기관 매도의 할당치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금요일과 월요일 그리고 어제도 일부 진행된 김성철, 김하용 씨 매물 소화의 이벤트가 종료되자 오늘 나온 이 중양봉은 큰 박스 하단에서 다시 작은 박스를 만들어 그 박스 하단을 위협하는 첨예한 상황에서 나온 다소 반가운 양봉입니다.
하지만 아쉬운 것은 오늘 필요 거래량이 미니멈 백이십만 주 이상이었는데 그 최소치에 불과하며 외인 프로그램 수급 상황에서도 아직 동반 수급의 출현이 미미했다는 점입니다. 긍정적인 점을 꼽자면 적은 거래량이지만 그 거래량이 아무 찌라시 없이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아주 여러 번 제가 강조드려왔습니다. 구만 팔천팔백 원의 이 저항, 그리고 이후 십만 대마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라인인 십만 이천삼백 원을 종가상 회복한 이후에서야 진짜 흐름이 나올 것이라고. 오랫동안 힘드신 마음에 오늘의 양봉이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하지만 흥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결국 십만 이천삼백 원 밑에서 나오는 지금의 이 긴 흐름들은 여러분들이 힘들라고 나오는 흐름입니다. 좋아하시는 만큼 음봉대의 허탈감이 커집니다. 저항 지지 라인을 살피며 아직은 기계적인 시각이 필요합니다. 멘탈도 기술입니다. 더 무덤덤하게 보시는 관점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금요일부터 어제까지 사 일 연속 제 영상에서 이번 주 주봉은 지난주의 음봉 주봉을 초과 장악하는 양봉이 나올 것으로 예상한다고 계속 말씀드려왔습니다. 아직 이번 주가 이, 이틀이 남았지만 그 예상은 오늘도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보겠습니다. 영 점 구육 퍼센트 상승 출발한 엘생은 장 초반 엘비에 연동하며 등락하다 역시 열한 시 사십오 분경 수급 상황이 있었고 이만 팔천 원 이 저항 라인을 시도하지 못하는 곳에서 고점이 나왔습니다. 윗꼬리를 달고 오후장 견조한 횡보를 보이며 마감했습니다. 어제 하회 마감한 이 육십일선은 물론 완전 수렴한 모든 이평을 회복 마감하는 양봉입니다. 그러나 엘비가 외인 프로그램 수급에 움직였다면 엘생은 완전히 엘비에 연동하며 계열 연동성을 다시 증명했고 그로 인해 엘비 대비 탄력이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결국은 프로그램 수급보다는 계열 연동성이 훨씬 우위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장중 변동폭 오 점 구삼 퍼센트, 평균가 이만 육천팔백오십오 원입니다. 어제 이백이십삼 퍼센트인 백이십오만 주의 정규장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엘생이 더 가볍기 위해서는 이 정도 거래량으로는 부족합니다. 이만 팔천구백 원 이 위의 저항을 돌파 안착하는 시점은 엘비가 십만 이천삼백 원을 돌파 안착하는 시점과 궤를 같이 할 것입니다. 파워는 오늘 계열 중 가장 탄력이 없었습니다. 역시 거래량이 적었던 겁니다. 유통 가능 주식이 팔천만 주가 넘는 파워는 최소 오백만 주 수준의 거래량이 시그널이 될 것입니다. 늘 말씀드려왔던 이 천삼백육십오 원 저항 라인, 여기에 저항을 받은 모습이고 계열 전체로 봤을 때는 파워의 이 라인의 돌파 안착이 있었다면 좀 더 신뢰도가 높았을 텐데 그 점은 아쉽습니다. 일단 위의 저항선 이격이 엘비엘생 대비 파워가 아주 좁았고 엘비엘생이 저항선 이격은 좁혔지만 오늘 시도하지 않았던 게 파워가 이 라인을 돌파하지 않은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열 종목들을 보실 때 그 계열들의 연계 성질을 파악하고 응용하는 것은 중요하다는 말씀을 덧붙이겠습니다.
에이치엘비제약 보겠습니다. 이 상한가 라인의 시초가, 이 라인이 중요하다고 제가 한 달 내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라인을 며칠 전 개인 물량 만 삼천 주가 툭 건드리며 하락 브이아이를 발생시켰고 단 이 분 만에 즉시 밑꼬리를 만들었죠. 그 당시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단일 소량의 물량으로는 일시적인 하락 밑꼬리가 달렸어도 이 갭을 메운 거라고 볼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후 강한 삼양봉 적삼이 나왔고 어제 전일에 이 양봉 몸통 안에서 노는 거래량이 아주 작은 페이크 음봉이 나왔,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상한가의 종가 이 저항선을 돌, 몸통 돌파하는 십이 점 육이 퍼센트 고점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 밑꼬리 저점 대비 무려 삼십칠 점 팔 퍼센트나 단기 급등한 자리입니다. 역배열 이평들이 다시 강하게 머리를 이렇게 들고 있죠. 며칠 전 영상에서 구월 급등에 대한 이격으로 역배열 후에 다시 단기선부터 상방턴 시키는 패턴이 나올 것이고 그것을 위해 다른 계열들이 더 기다려준 것인지 확인할 시간이 다가왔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 통양봉은 아주 아주 긍정적이지만 거래량이 신뢰도가 높지 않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이었던 그때는 시험 치는 날이 십이월이기도 했지만 이상하게도 정말 추웠습니다. 참 무섭고 떨리고 많은 감정이 어린 마음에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누구나 겪는 그런 시간이지만 한 사람의 인생의 첫 번째 맞이하는 가장 큰 전환점의 시간이 내일입니다. 특히 올해 수험생들은 코로나로 인해 학교도 불규칙적으로 가야 했었고 그 어느 수험생들보다 많은 제약과 악조건 속에서 고군분투한 그런 안쓰러움이 있습니다. 수험생을 둔 부모님들께서 제 영상을 들, 들으신다면 아이들을 믿고 그냥 꼭 안아주세요. 잘할 거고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실 텐데 미래를 위해 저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아이들에게 조금이라도 배우시기 바랍니다. 한 가정의 모든 것이 걸려 있으신 투자자 분들도 계실 것이고 재산의 아주 큰 부분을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 전혀 준비도 공부도 안 된 상태로 유튜브나 게시판에서 위안을 찾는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자기 확신입니다. 그 자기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노력하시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조만간 예고 없이 실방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꿈들 꾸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의 성투는 계속될 것입니다. 화이팅!